트럼프는 1987년 그의 성공의 기술을 집약한 책 한 권을 세상에 선보입니다.
아.
그 책이 바로 유명한 거래의 기술이란 책입니다.
아, Art of the Deal.
어, 그거 베스트셀러지 않았나요?
네, 맞습니다. 트럼프는 거래의 기술을 통해 자신의 사업 노하우와 성공 전략들을 공개하죠. 이 책은 출간 당시 32주간 뉴욕타임즈 논픽션 부분 베스트셀러 1위에 올랐고 미국에서만 최소 500만 부 이상이 팔렸을 정도로
와.
아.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대박 쳤다.
그로 인해 트럼프는 트럼프라는 자신의 브랜드를 널리 알릴 수 있게 됩니다. 트럼프는 이후에도 재기의 기술, 트럼프의 부자 되는 법 등을 포함해서 모두 19권의 책을 집필하면서 베스트셀러 작가로 불리기도 했습니다.
오.
그런데 계속해서 화려하게 빛날 줄만 알았던 트럼프에게 위기가 닥치기 시작합니다. 바로 그의 결혼 생활이 파경의 길로 들어서고 있었습니다.
아.
트럼프가 아내 이바나 몰래 17살 연하의 배우 말라 메이플스와 바람을 피우고 있었습니다.
맞아. 말라, 맞아.
아이고.
트럼프는 1987년 거래기술 출판 기념회장에서 말라를 만나 첫눈에 반한 이후 두 집 살림을 하게 됩니다. 그러던 1989년 크리스마스 휴가 기간 동안 가족들과 함께 온 스키장에 말라를 불러들였고 결국 그들의 불륜은 들통이 나고 말았습니다.
같이 그냥 논 거라고요? 와.
당시 상황에 대해 부인 이바나가 직접 밝힌 내용을 영상으로 확인해 볼까요?
그런 영상이 있어요?
And then came Christmas, Aspen. Can you tell us what happened?
To Don, I said, who is Mula? <laughs> And he said, well, that's a girl which is going after me for last 2 years. And I said, is that serious? And he said, well, she's just going after me. I tried for 2 months, as you know, until February. I tried to live with the idea that I've been cheated on and I've been lied to. And I decided that that's not the life which I want to live. I never could trust a man who cheats on me.
Do you think that Donald is capable of being faithful to one woman?
I don't think so.
야.
이렇게 불륜이 발각되면서 트럼프는 1991년 이혼을 합니다.
이후 1993년 말라와의 사이에서 딸을 낳고 그해 12월 21일 결혼식을 올립니다.
와우.
뉴욕의 부동산 왕에서 카지노의 제왕을 거쳐 다사다난한 일을 겪은 트럼프는 1990년대 중반이 되자 새로운 사업에 발을 들여놓게 됩니다. 그건 바로 쇼 비즈니스 사업이었습니다.
쇼.
트럼프는 먼저 1996년 미스 USA 조직위원회 그리고 미스 유니버스 조직위원회를 인수해서 미녀 사업에 뛰어들게 됩니다.
아, 미인대회?
트럼프는 이것으로 그치지 않고 1999년에는 트럼프 모델 매니지먼트라는 모델 회사까지 세우게 돼요.
야.
트럼프는 이 사업이 돈이 될 거라고 판단을 했던 거죠.
우와.
그 결과 매년 100만 달러에서 500만 달러 사이의 수익을 얻었다고 하니 그쪽 사업에서도 수완이 대단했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이때 트럼프는 모델 사업을 하면서 또 한 번의 사랑에 빠지게 됩니다. 바로 24살 연하의 슬로베니아 출신의 모델 멜라니아와 만나게 된 것이죠.
와.
훗날 미국의 퍼스트 레이디가 되기도 하는 멜라니아와의 만남은 이렇게 이루어집니다. 당시 트럼프의 비즈니스 파트너이자 모델 매니지먼트 사업을 하고 있던 한 지인이 패션 위크 파티를 주최했고 그 자리에 멜라니아가 초청을 받아서 참석하게 된 거예요. 그렇게 두 사람은 1998년 11월 파티에서 처음 만났고 이번에도 트럼프가 바람을 피우면서 두 번째 부인 말라와 이혼을 하게 됩니다.
아.
그 후 2005년 트럼프는 세간의 뜨거운 화제 속에 멜라니아와 세 번째 결혼식을 올리게 되죠.
와.
이렇게 비즈니스적으로도 사생활 면에서도 트럼프는 화제를 몰고 다녔고 사업가의 영역을 넘어 점차 대중매체에서도 자신의 존재감을 드러내기 시작합니다.